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오 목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되게 좀 쌀쌀해졌죠. 가을이니까 그렇죠. 그런데 또 겨울로 들어가는 문턱이다 보니까 좀 추워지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있는 여기 컵에도 아, 카페에 이렇게 난로를 오늘 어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치해 놓고 나니까 야, 진짜 이제는 어, 추워지겠구나. 그러면서 한편 또 생각하는 게, 아, 이제 추워져도 좀 따뜻해지겠네. 아, 좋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일상에서 소소한 그런 행복들 가지고 그렇게 서로 고백해 보시면서 아, 즐겁고 행복하게 여러분 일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칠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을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멘. 어, 오늘 이 칠 장의 앞에 소제목을 보면 음녀에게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뭘까? 지혜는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것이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지혜는 내가 음녀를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눈, 루틴을 내가 갖는 것이 지혜다. 이것이 지혜의 본질이다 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서를 이렇게 보면 어, 굉장히 세상적인 지혜, 노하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상식적으로 음, 그럴 것 같아 라는 내용들이 잠언서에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렇다 보니까 아, 성경에 이런 것들도 나오는구나. 성경이 되게 친근하다라는 생각이 나와요. 그런데 어, 잠언서에도 어, 이 음녀, 그러니까 남녀 간의 사랑, 그 다음에 무슨 외도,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유혹, 여인의 유혹, 뭐 이런 내용들이 자주 나와요. 삼 장에도 나왔고 오 장에도 나왔고 오늘 칠 장에는 대놓고 그냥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유부남, 유부녀인데 뭐 막 이렇게 말로 이렇게 유혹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고, 또 여인은 남편은 멀리 은주머니를 가지고 떠났기 때문에 늦게 나중에 온다. 뭐 이런 <laughs> 내용들도 나오고, 약간 어, 외설 같은 데나 나올 법한 그런 소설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성경책의 칠 장에 보면 써져 있어요. 그래서 야, 저도 성경 묵상을 하느라고 여러 차례 이렇게 읽다가 아, 성경에 이런 내용도 나오나 싶을 정도로 아, 되게 어, 남녀 간의 사랑, 또 약간 외설 같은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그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이 왜 이런 남녀 사이에 조금 불미스러울 것 같은 이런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두었을까?
아, 우리 삶의 일상하고 너무 가까이 있는 내용이니까 그런 거죠. 요즘, 어, 세상을 살다 보면, 아, 뭐 직장 다니는 남편인데, 음, 여자친구가 없는 남편이 없다. 또 직장 다니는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친구가 없는, 어, 여자 직장인이 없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어, 상당수가 그런 것처럼 이야기하고 실제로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도 그런 이야기를 가끔 듣게 되는데, 어, 설마 그럴까? 소수겠지 라는 생각을 저는 보수적으로 아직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음녀에 대한 이야기, 남녀끼리의 유혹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은 참 누가 들어도 관심이 있는 것 같고요. 한번 들어봄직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는데 그 시대에도 그런 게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지혜는 그러면 뭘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내용을 열거를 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 결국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음녀, 여러 가지 외설에 대한 이것에 대처할 수 있는 슬기로운 지혜가 뭘까? 그랬을 때 내가 보는 눈, 내가 경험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이것이 지혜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학자 집안에는, 어, 학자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술가 집안에는 예술가가 나와요. 훌륭한, 어, 성악가 집안에 성악가가 나온다든지, 체육인 집에, 어, 체육인이 나온다든지, 음, 그런 경우들이, 사례들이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왜 그럴까 했을 때, 어, 어릴 때부터 익숙하고 친숙하고 그걸 보, 봐온 거죠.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자, 내가 잘하는 거, 현재 내가 하는 거가 발전이 돼서 미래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게 또 직업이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자 집안에 학자가 나오고, 의사 집안에 의사가 나오고, 아, 판사, 어, 법관 집안에 또 법관이 나오고, 가수, 예술가 집안에서는 또 예술가가 나오는, 목회자 집안에서 또 목회자가 나오는, 아, 그런 사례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지혜라는 것은 내가 뭘 보고 뭘 듣고 뭘 경험하는가에 따라서 아, 결정되는 것이구나. 그러면 중요한 것은 내가 나쁜 것을 차단하고 내가 좋은 것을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에게 좋은 것들을 보여주고 경험시켜주고 어, 도전될 만한 것들을 계속 열어주고 과제를 내주고 함께 해주고, 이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내가 가까이 해야 될 것과 내가 멀리 해야 될 것에 대해서 분별하는 것이 뭘까? 지혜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음녀 이야기 나오면 성경에서 그냥 무조건 소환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다윗과 밧세바입니다. 다윗이 전쟁이 일어나고 국가적으로 굉장히 기도가 있고 바쁜 때인 건 맞지만 그 바쁘고 힘든 중에서 어, 궁궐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주변을 바라보면서 바람도 쐬고 뭔가 휴식하는 그런 루틴 같은 게 다윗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또 그 시간에 자기 눈에 보는 것이 밧세바라는 여인인 거죠. 그리고 또 목욕하는 장면을 결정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가 그 여인을 사랑하게 되고 내가 왕이기 때문에 그래도 됐다라는 자기 합리와 개인주의가 그 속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 그 여인을 얻기 위해서 결국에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을 저지르는 다윗의 모습이 나오게 돼요. 왜 그랬을까 이렇게 봤을 때 다윗이 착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잖아요. 시편에 그렇게 많은 시를 지은 사람이 다윗인데 정말 이해 안 되는 장면이거든요. 어, 그 부분에서 마귀가 침투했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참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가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루틴으로 휴식을 즐겼고 루틴으로 그 여자를 반복적으로 바라보고 반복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반복적인 그것이 결국에는 악행으로 가게 되는 결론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혜는 내가 끊어야 될 것과 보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내가 봐야 될 것, 훈련해야 되고 노력해야 될 것에 대해서 분명히 구별을 하고 노력하는 것, 이것이 지혜다라는 것을 오늘 칠 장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동심리학자들이요, 이게 뇌과학자들인데 아이들에게 반복적으로 약간 야한 동영상이라든지 아니면 폭력적인 뭐 총 쏘는 어떤 게임이라든지 죽이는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영상들을 어, 많이 시청하고 바라본 아이하고 식물이나 뭐 동물을 키운다든지 서로 애정과 사랑하는 이야기, 동화 이야기, 책 읽기 이렇게 어, 많이 경험한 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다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어, 야한 어떤 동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뭐 게임들, 전쟁에 관련된 어떤 총 쏘는 게임, 죽이는 게임, 뭐 이런 거, 경쟁적인 게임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보고 경험하고 많은 게임을 하고 인터넷으로 본 친구들은 폭력적이고 굉장히 즉흥적이고 굉장히 싸나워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식물을 키우는 경험, 그리고 사랑하는 경험, 또 감정적으로 좋은 것을 바라본 그런 경험, 책을 많이 독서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그만큼 순화가 되고 안정적인 그런 생활을 하더라는 거죠. 이거는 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 아동 뇌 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앞에 있는 우리 뇌가 이것을 경험하게 되면 어떤 사건을 발견하게 될 때 자기가 보고 어, 냄새 맡고 훈련하고 자기가 감각적으로 생각한 그대로 행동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도 어떤 사람은 어, 이것을 좋게 해결해도 되는데 게임을 많이 하고 뭐 죽이는 영상을 많이 보고 또 인터넷에 장시간 노출된 그 뇌는 아 그냥 급하게 즉흥적으로 처리하게 되고 싸납게 모든 사건들을 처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되게 폭력적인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뇌가 참 중요한데요. 우리의 뇌를 건강하게 훈련되게 그리고 안정적이게 평화적이게 만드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경험하고 내가 무엇을 훈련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음녀의 길, 유혹의 길, 애매한 길, 그런 길에서부터 우리가 끊어버리고요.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행복과 기쁨을 주는 자리로 이어나가는 그런 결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성경이 참 지혜를 주는 것 같아요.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어, 성경에 주시는 그 교훈대로 우리가 폭력적이고 우리가 가학적인 어떤 것들을 끊어버리고 어, 정말 아름다운 나라를 상상하고 생각하고 책 읽고 기쁨으로 그 자리에 매진만 할 때 우리의 현실이 훨씬 더 아름다운 방향으로 가신다라는 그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결국은 나는 내가 노력하고 만들기에 따라서 내 루틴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라는 그 사실 잊지 마시고, 어, 여러분 미래를 보다 아름답고 행복하게 만드시려면 지금 현실을 아름답고 행복한 것으로 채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채워진 그것이 반드시 백 퍼센트 동일하지는 않더라도, 어, 좋은 현재에 심은 것들이 미래의 결과로 온다라는 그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믿으시고 오늘 한번 실천해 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